오늘 인터뷰에서 톱 육 멤버들은 그들의 성공적인 경력을 기념하기 위해 특별한 만남을 가졌습니다. 이 모임에서 장민호가 갑작스럽게 가수 활동을 중단하겠다고 선언하자 모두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특히 송가인은 장민호와의 긴밀한 관계로 인해 그의 음악과 열정을 깊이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더욱 놀랐습니다. 장민호의 결정은 많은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행복하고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어떻게 그런 결정을 내릴 수 있었는지 모두가 궁금해했습니다. 그는 오랜 시간 동안 자신의 음악 경력에 대해 고민하고 평가한 끝에 음악 프로젝트들이 기대했던 성과를 얻지 못했다는 실망감이 컸음을 밝혔습니다. 최근 장민호는 연기 분야에서 참여 제안을 받았습니다. 이 제안은 그에게 새로운 도전과 자극이 되었고 결국 그는 가수 활동을 잠시 멈추고 연기에 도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다른 멤버들은 처음에는 그의 결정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했지만 송가인은 이것이 신중하게 숙고된 결정임을 깨달았습니다. 송가인은 장민호가 이 결정을 내리기 전 오랜 시간 고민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장민호가 가수로서든 배우로서든 항상 열심히 노력해왔다는 것을 알았고 그가 어떤 길을 선택하든 행복하고 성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랐습니다. 장민호의 갑작스러운 변화는 동료들에게 큰 충격이었지만 이는 또한 이 재능 있는 예술가의 새로운 예술적 전환을 의미하는 중요한 순간으로 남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가 미래에 어떻게 자신의 예술적 삶을 이어갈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열정과 열망이 그를 음악의 길로 이끌었듯이 그의 새로운 결정도 팬들에게 많은 기대와 궁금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장민호가 어떤 선택을 하든 그의 팬들과 동료들은 항상 그의 곁에서 응원할 것입니다. 이 특별한 밤은 그의 결단과 새로운 출발을 함께 기념하는 뜻깊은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